오늘은 할로윈이에요. 이날은 할로윈이었어요. 할로윈은 가을이니까 단풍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유일한 나무가 자라는 지역을 한번 촬영해봤어요. 되게 이쁘죠? 나무가 많은데 살고 싶은데 여긴 대도시라서 불가능. 그리고 이날은 그 학교에서 필드 뮤지엄이라고 유명한 museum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는 날이었어요. 저는 어, 생물학 수업을 교양으로 듣고 있어서 그 거기에 있는 교수님이 이제 저희 우리 필드 뮤지엄 구경하러 갑니다 해서 갔어요. 이날은 필드 뮤지엄으로 모여야 되는 날이어서 필드 뮤지엄까지 방금 전 보, 보셨다시피 버스를 타고 이동했고요. 이렇게 가는 길이었는데 확실히 제가 사는 동네가 엄청 번화가긴 하더라고요. 버스 타고 한 십 분? 십오 분만 나가도 갑자기 살짝 한적해져. 엄청 한적하진 않은데 그래서 아, 이거 학교만 아니었어도 학교 근처에서 살아야 되니까 학교만 대도시에 없었으면 되게 엄청 평화로웠겠다 싶어서 살짝 학교가 싫어졌습니다. 그리고 필드 뮤지엄이 박물관이 살아있다라는 영화 아시죠? 그거 촬영 장소래요. 그래서 이날은 오후 네 시에 만났었어가지고 museum이 문을 닫고 나서 저희가 들어갔거든요. 관계자 입장으로서. 그래서 사람이 되게 없었어요. 네, 이렇게 교수님 보이시나? 교수님이 제가 심심해서 수업 시간에 어, 그냥 교수님을 살펴보거든요. 근데 반지가 없으신 걸 보니까 미혼이신데 나이는 있으시고 제 생각엔 게이 같으세요. 뭔가 행동이나 말, 말투가 살짝 게이스러움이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관찰하는 게 재밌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생물학, 역사, 화석 뭐 이런 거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지루했어요. 근데 세 시간 동안 museum을 돌아다녔거든요. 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다음 날까지 다리가 아팠어요. 어, 그리고 이 필드 뮤지엄 생각보다 엄청 유명한 museum이잖아요. 근데 되게 낡았어요. 엄청 이천 년대 초반에 지어진 과학 전시관 느낌? 그래서 약간 어, 이 정도면 한국에 있는 과학관이 비벼볼 만한데? 할 정도로 엄청 낡았어요. 아마 고고학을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별로 트렌디함에 그걸 안 쓰나 봐요.
Here's a step-by-step guide to becoming a fossil.
그리고 이거 웃긴 영상인데
Step one, die.
Step one, die. 화석이 되는 법. 죽읍시다. 이거 뭔가 좀 웃기지 않나요? 크크. 근데 웃긴 걸 웃기다고 설명하면 안 웃겨지는 게 좀 그 아쉬운 포인트긴 한데 아무튼 여기는 그 저희를 설명해 주시던 고고학 교수님의 어, 랩실인 것 같아요. 되게 되게 고즈넉하지 않나요? 뭐 물고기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지? 여기 여기는 이제 그거예요. 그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금지구역. 되게 미공개된 전시품들 엄청 많았어요. 물론 저는 하나도 흥미가 없어서 재미는 없었는데 고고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인상 깊게 볼 것 같더라고요. 전 이런 좋은 기회를 왜 한낱 미대생들한테 공개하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고고학 학생들이 엄청 좋아할 텐데 말이야. 약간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별로 흥미가 없으니까 좀 미안해지더라고요. 이 설명해 주시는 사람도 한테도. 그리고 이건 이제 집 가는 길입니다. 나가는 길이었어요. 나가고 나니까 해가 져 있더라고요. 집 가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이거는 다른 날 제가 점심, 그 토요일이었어요, 이날. 그래서 점심을 먹으려고 학교 카페테리아에 가는 길인데요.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는 토요일에도 수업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토요일에 유일하게 친구가 수업 듣는 날이에요. 수업에서 친해지는데 홍콩애거든요. 그래서 토요일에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랑. 토요일이 유일한 날이긴 해요, 얘기하는. 그래서 뭔가 네, 약간 말하기 할당량 채우는 느낌? 이날은 어, 시카고 교외 지역에 갔어요. 그러니까 지하철 타고 한 시간 거리인 역이었거든요. 되게 고즈넉하지 않나요? 되게 지하철역도 엄청 작고 엄청 귀엽고 나무 많고 동네 조용하고 안전하고 완전 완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에 우리 대학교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님들은 도시파인가요? 시골파인가요? 저는 신도시파입니다. 도시의 편안함은 누리고 싶지만 도시의 번잡함은 또 싫고요. 그래서 신도시가 좋아요. 근데 사실 저 신도시 한 번도 안 살아봤어요.
이거는 다른 날 간 마트거든요. 근데 여기 마트가 제가 평소에는 타겟이라고 하는 조금, 어, 마트스럽지 않은 마트를 가는데 여기는 진짜 식료품 마트다 싶을 만큼 음식을 많이 팔았어요. 지금 제가 이 찍고 있는 이 파스타 면들이요. 제가 살까 말까 고민 한 십오 분 하다 안 산 거거든요. 생면 파스타를 팔길래 아, 생면 파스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어, 어, 살까 했는데 유통기한이 너무 길어서 못 샀습니다. 그리고 미국 케이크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한국 케이크랑 다른 이 알록달록한 감성? 소박한 감성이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맛은 있다고는 안 했습니다. 이날 그래서 코코아도 샀고요. 그래서 이 코코아 마시고 마시면서 악보 만들었어요. 제가 요즘 치고 있는 곡은 시퍼런 봄이라는 곡인데요. 네, 좀 보여드릴게요. 길게는 못 칩니다. 저작권 때문에. 저작권이 중요한 건 아닌데 가끔 영상 댓글이 막히더라고요. 그게 좀 싫어서. 그리고 이거는 집 가는 길에 그 찍은 그 좋은 마트 있잖아요. 그 좋은, 어이구 어이구 뭐하노 나. <laughs> 좋은 마트가 있는 동네예요. 엄청 빌딩도 높은데 풀도 많아요. 되게 동네 비싼 동네거든요, 여기가. 동네라고 하기는 그렇고 그냥 한 부분? 약간 이 그냥 비싼 아파트가 모여있는 동네예요. 동네? 그래서 여기에 지나다닐 때는 항상 개들이 많고요. 이거는 꿀팁인데 그 동네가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할 거면 동물병원이 있냐 없냐를 보면 돼요. 동물병원이 약간 밥 먹듯이 이렇게 건물 안에 있으면 좋은 동네예요. 그리고 이건 좀 미안한 말이긴 한데 외국에서는 흑인이 별로 없으면 좋은 동네예요. 흑인들은 대부분, 대부분? 네, 별로 못 살기 때문에 흑인이 없으면 좀 안전한 편입니다. 이건 인종차별이 아니라 진짜 팩트임. 그리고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도 좋은 포인트예요. 젊은이들이 많으면 활기는 찰지 몰라도 시끄럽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딱 좋아요. 늙은 백인 노인들이 펫을 끌고 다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음 연도엔 여기로 이사 갈까 좀 고민 중입니다. 월세는 비싸긴 한데 뭐 제가 내는 게 아니니까. 아하. 언제 또 이런 호사를 누려보겠냐 하면서 슬쩍 건의해봐야죠, 부모님한테. 제가 사는, 지금 사는 곳은 약간 너무 석, 척박한 대도시라서 조금 진짜 좀 삭막합니다. 전 좀 이런 푸르른 자연이 있는 곳에 좀 살고 싶어요. 하지만 학교는 가까워야 하니까 교외로 갈 순 없으니까 여기가 딱입니다. 여기는 학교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예요.
그리고 이, 이날 저녁에 제가 어, 외식을 하고 싶어서, 외식은 하고 싶은데 팁을 미국에서 밥을 밖에서 먹어야 되면 이십 퍼센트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오만 원치를 먹으면 거의 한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은 떼, 떼, 떼입니다. 그래서 너무 돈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테이크아웃을 합니다. 이날도 햄버거랑 감자 퓨레라는 음식을 테이크아웃하고 가는 길이었어요. 달이 되게 밝, 밝았어요, 이날. 달이 거의 가로등만큼 밝죠? 되게 영상이 긴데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빨리 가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